제가 오늘 찾은 이곳은 어, 세종시 근처에 있는 조그만 소류지를 왔어요. 어, 지금 뭐 크기는 보니까 제가 대략 어, 육안으로 봤을 때 한 삼천 평 정도, 삼천, 한 삼, 삼, 사천 평 정도 되고요. 어, 수심은 지금 음, 한 삼 미터권? 예, 크기에 비해서 수심은 아주 잘 나오는 편이고요. 어, 지금 뭐 지금 구월달 날씨로 봤을 때, 아, 수심은 어, 아주 괜찮은 편이고, 지금 낚시하는 이곳이 어, 바닥이 참 제가 마음에 들게끔, 아, 찌가 이쁘게 서는 어, 그런 자리에 지금 앉았는데요. 저번 방송에서 어, 사실상 제가 어, 소위 말하는 꽝을 쳤죠. 물론 뭐 낚시를 하다 보면은 꽝이라는 게 뭐 다반사인데, 그래도 제가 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 나름대로 또 뭐 장소라든가 어, 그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좋은 그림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한 끝에 제 나름대로 어, 수소문을 해서 이곳저곳, 음, 아는 지인분들한테도 또 여쭤보고 해서 장소를 선택을 했는데, 뭐 느낌은 좋습니다. 어, 느낌은 뭐 붕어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보에 의하면은 이곳은, 음, 아주 잔씨알부터 어, 그 다음에 이제 오자까지 있다고 하니까, 뭐, 이, 듣기로는 뭐 얼마 전에 뭐 사십구 센티미터까지도 나왔다고 하니까, 어, 지금 기대를 가지고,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 입질 패턴은, 음, 다른 뭐 저수지하고 비슷하게, 어, 해 떨어질 때하고 동틀녘이 최고로 활발하다고 하니까, 어, 그 시간대를 중점적으로 노려서 오늘은 꼭 멋있는 붕어를 꼭 만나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기대해 주세요. 아, 미끼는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전반적으로 다 이제 옥수수를 많이 쓰시는데, 아, 저도 이제 옥수수하고, 어, 지금 옥수수 계열의, 에, 글루텐하고, 근데 이제 현지에 오신 또 조사님께서 어분 계열을 조금 섞었으면 좋다고 해서, 또 낚시꾼이 또 귀가 얇잖아요. 에, 그래서 옥수수하고 제가 조금 옥수수하고 제가 글루텐하고 어분하고 세 가지를 믹스를 해서 오늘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뭐 낚싯대를 갖다가 이제 던져 보니까, 어, 찌가 서는 모습이 아주 이쁘게 서는 걸 봐서는 굳이, 어, 떡밥 낚시를 해도, 어, 멋진 찌올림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주 기대되는 그런, 에, 낚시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뭐 수심이, 음, 전반적으로 이제 한 삼 미터권을 유지하고 있는데, 조금 앞쪽에서도 삼 미터권, 앞쪽에서는 이제 뭐 조금 더, 어, 수심이 낮겠지만은 지금 대편성은 제가, 어, 지금 긴 데 위주로, 어, 지금 바닥도 좋고 뒤에 걸림도 없고 해서 긴 데 위주로 제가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뭐 낚시를 하다 보면은 또 긴 대를 피면은 왠지 또 큰 고기가 잡힐 것 같은 그런 기대가 있기 때문에, 에, 긴 대로 오늘은 낚싯대를, 어, 낚싯대를 편성을 했기 때문에, 어, 짧은 거는 지금 뭐 지금 삼 팔대부터 긴 거는 오 칸대까지, 에, 제가 좌대를, 어, 새로 제가, 어, 사용하는 이 좌대를 가지고 조금 물가 쪽으로, 어, 한 일, 이 미터 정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오 칸대를 던지면은 일반적으로, 어, 하는 낚시의 육 칸대 이상의 길이로 가니까 오늘 조황은 뭐 아직 결과는 나진 않았지만은, 어, 좋을 걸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의자요? 아, 사실상 저번에 소위 말하는 꽝을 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는 내 반성하는 거죠, 반성. 예, 너무 편하게 내가 낚시를 했나. 아, 그냥 의자가 편하면 까딱까딱 좋을 수도 있고, 어, 이거는 뭐 좋을 수도 없고 그냥 잘못하다가 뒤로 후딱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오늘은 조금 공격적으로, 어, 공격적으로 이제 붕어를 보고 싶은 마음에 공격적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등받이가 없는, 예, 그냥 뭐 물론 이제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는 아프겠지만은, 어, 허리 아플 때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한 번씩 하면 되니까, 어, 오늘 공격적으로, 어, 제 마음가짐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도 못 잡는다, 물론 못 잡을 수 있는데 <laughs> 못 잡는다 그러면 다음에는 무릎을 꿇고 하든가 아니면 아예 서서 하든가 무슨 사단을 내야죠.
그나마 요거는 씨알이 조금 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야, 더 줄어들었습니다. 홍어가 더 커야 되는데. 아, 씨알 정말 아쉽네요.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지금 입질이 또 시작이 됐으니까 후반전 입질이 빨리 놔주고.
조용하니.
아침 이제 그 동이 완전히 터서 어, 지금 첫 입질을 받았는데요. 에, 세 마디 이렇게 이쁘게 올리는 입질을 받아서 챔질에 성공을 했는데, 아, 뭐 씨알은 그닥 뭐 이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은 처음에 그, 어, 제압을 했을 때 순간적으로 쓰는 힘이 굉장히 좀 강했거든요. 어, 그래서 좀 내심 뭐 이렇게 씨알이 크다 생각을 했었는데, 에, 꺼내고 보니까 이렇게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씨알이긴 하지만은 체고가 상당히 좋네요. 어, 체고가 이렇게 좋은 붕어들은 붕어가 작더라도 순간 힘쓰는 게 굉장히 역시 좋고요. 어, 뭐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이쁜 붕어입니다. 지금 계속 입질이 지금, 음, 여기가 날이 밝으면서 큰 씨알들이 입질이 잦은 곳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조금 더 이제 큰 씨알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이쁘죠? 씨알은 한 뭐, 한 여덟 치? 예, 그 정도 되겠네요. 상처 하나 없이 아주 건강한 붕어입니다. 잘 가시게. 어이구. 아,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물체를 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월척은 되겠는데 그냥 한번 떠보자고. 으씨. 딱 턱걸이 되겠습니다. 오. 또 우리 피디님이 봐줘가지고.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이쁜 붕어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밤낚시에는 어, 씨알이 잘고 낮이 되면서 어, 지금 계속 씨알이 지금 커지고 있는데, 이거 점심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마, 뭐예요 이거? 일단 요것도 조금 한 일 센티미터 모자라려나요? 턱걸이 월척에서. 아유, 확실히 체고가 좋으니까 뭐 힘은 엄청납니다. 형제 붕어가 또 나왔습니다. 아유, 얘는 입이 많이 상했네요. 꼭 그 관리터, 관리터나 그 하우스, 어, 낚시터처럼, 어, 입이 상한 게 아니라, 어, 한번 잡았다가 조사님이 놔준 고기 같아요. 연 이어서 또 방생을 하고요. 어? 이게 아니고 얘를 물고 갔다. 얘가 물고 늘어졌네. 얘가 걸렸네. 어, 씨알이 굵어지지? 어?
조금 더 큰 씨알이 나왔습니다. 이거 뭐 또 우리 피디님이 봐주셔가지고 찌 올라온 것도 못 봤어요, 사실. 그냥 무슨 소리야. 아, 이런 씨알로서 뭐 마리수가 나온다 그러면은 뭐 진짜 재밌는 낚시를 하는 거죠. 어, 붕어 수심이 깊어서 붕어 손맛도 참 좋고 붕어도 이쁘고, 어, 이놈도 입을 보니까 어, 바깥 구경을 몇 번 했군요. 이거를 보니까 몇 번 나왔다 들어갔다 한 붕어예요. 어. 아, <clears throat> 또 마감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저번 촬영 때, 어, 소위 말하는 이제 꽝을 쳐서 한 마리도 보지를 못해서 나름, 어, 장소 선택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그 뭐 제가 뭐 마음가짐이라든가, 에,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요번 촬영 때는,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그래도 조금 보여드리겠다는 제 마음이 너무 강해서, 어, 사실상 장소 선택과, 어, 뭐 의자도 제가, 어, 좀 공격적으로 하려고 의자까지 바꿔가면서 했는데, 어, 뭐 찌맛도 많이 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심이 깊어서, 어, 손맛도 많이 보고, 어, 지금 아주 매력적인 낚시터에서, 어, 이런 장소에서 낚시를 하게 돼서, 어, 조금, 어, 뭐 아쉬운 건 항상 있죠. 낚시가 끝날 때쯤 되면은, 어, 항상 있고, 어, 마리수로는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에, 그걸로 이제 또 보여드린 걸로 만족을 하고, 다만, 어, 어제 낮에부터 낚시를 했는데 큰 씨알을 보여드리지, 큰 씨알도 여기 많이 있는데 큰 씨알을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그 부분이 조금 아쉽, 아쉬웠어요. 아, 아쉽고, 아쉽지만, 어, 또 제가 누굽니까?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이런 상황이 올 줄 알고, 아, 피디님 오기 전에 제가 한두 시간 먼저 제가 낚시를 했어요. 어, 했는데 다행히도 피디님 그 오셔서 카메라 이제 앵글을 잡기 전에, 에, 준비를 해서 조금 큰 씨알의 고기를 잡았습니다. 방생을 하지 않고, 어, 조금 이따 방생을 하기 위해서 혹시 못 잡으면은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멋진 고기 한번 보여드리고, 어, 방생하도록 하려고, 어, 제가 또 미리 잡아놓은 거를 갖다가, 어, 보여드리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집에 빨리 가고 싶었나 봐요.
예, 빨리 가고 싶었나 봐요. 어차피 보내줄 건데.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어, 더 좋은 곳에서 어, 또 찾아뵙기로 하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